아, 너무 재밌는데? 어? 가만 있어봐. 여기 맞았어. 또 맞은 거야. 뭐 맞았어요? 이 초크? 네. 이렇게 맞췄다고요? 와, 런던 가자. 런던 가자.
12시 방향 쪽에 오는 거를 맞추는 게 더 유리할 것 같아요.
어!
김병만 씨는 뭐 믿어 의심치 않고요.
병만 형 적어도 3번 안에 맞출 거예요.
풍선이 들어온다 싶으면 이제 이쯤 왔을 때 땅 쏘면서 맞추는, 정확히 서 있을 때 쏘면은 풍선이 이미 지나가 있으니까.
너무 급했어.
첫 번째 실패했어요.
자, 지금 첫 번째 실패했습니다.
실패했어요. 예.
도전.
두 번째 도전을 선언했습니다.
두 번째 도전. 예.
아, 두 번째 총알도 실패입니다.
어렵네요.
네.
늦었다. 아.
왜 연락이 없을까? <laughs>
도전.
도전 세 번째 도전합니다.
12시 방향 쪽에 오는 거를 맞추는 게 더 유리할 것 같아요.
아, 세 번째 총알도 실패.
떨리지.
지금은 조금 이해가 안 가는 것이요.
아, 큰일 났네.
네.
조준을 하다 팔이 내려오면서 격발이 떨어졌거든요. 본인이 의도하지 않은 그 사격이 된 것 같아요.
도전. <clears throat>
자, 도전을 선언했습니다. 아! 아!
예.
터졌습니다. 터졌습니다. 네 번째 만에 김병만 선수 풍선을 터뜨렸습니다.
아, 상당히 오늘 잘 쐈어요. 난이도가 높았는데
아, 근데 김병만 선수 표정이 썩 밝지가 않은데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물체가 크잖아요. 회전하는데도 큰데도 네 번에 성공했는데 노우진 씨가 갑자기 걱정이 되는 거예요, 저는. 적어도 네다섯 번을 다 썼을 것 같아요, 느낌에.
자, 가족의탄생, 이제 대한민국 사격의 보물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진종오 선수의 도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2002년 국가대표에 발탁된 이후에 2002년 부산 아시안게임 공기권총 동메달, 2004년 아테네 올림픽 50m 권총 은메달, 2008년 베이징 올림픽 10m 공기권총 은메달, 50m 권총에서 금메달을 따낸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입니다. 2009년 4월 국제사격연맹 창원월드컵에서 10m 공기권총 세계 기록을 세우면서 594점 최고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선수이기도 합니다. 2010년 광저우 아시안게임 10m 공기권총 50m 권총 단체전에서 2관왕에 올랐습니다. 2006년부터 2011년까지 국제대회에서 무려 10여 차례 우승을 한 대한민국 사격의 대표 진종오 선수가 이제 도전을 하겠습니다. 초크의 옆면을 명중시켜야 합니다.
초크가 0.4mm인데 그 자체를 조준해서 맞춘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에요.
네.
과연 이게 진종오 선수 여기서 또 도전이 성공이 될지, 맥이 여기서 끊어질지.
네.
도전하겠습니다.
자, 도전입니다.
예, 도전 자신 있게 하는데, 예, 진종오 성공해야 합니다.
네. 개들이 울부짖고 있습니다. 진종오 선수 첫 번째 도전.
큰일 났네. 보시면은 실탄이 저희 실탄 요만합니다. 실탄 요만한데 이만한 실탄으로 초크를 맞추라고 하니까 부담이 많이 되긴 하네요.
진종오 선수는 실제 세계 무대에서도 해보고 그런 선수인데 실전에 강한 분 아니에요. 그러니까 좀 믿음이 가는데 오늘 꼭 성공을 해서
웃으면서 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
한 발에 끝내야 선수답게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한 발에 끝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실패. 첫 번째 총알로는 실패했습니다.
예, 실패했습니다.
자, 거총입니다. 두 번째 도전입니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모든 그 면의 느낌이.
시간이 좀 길어지는데,
아유, 찬란데요. 저도 숨을 이제까지 못 쉬고 있었어요.
이 원래 사격을 하면 거총을 한 이후에 숨을 참아야 되죠.
아, 그렇죠. 숨을 정제해야 합니다.
저도 지금까지 숨을 참고 있었거든요.
같이 참, 그런 숨이 가쁘잖아요, 지금요.
같이. <laughs> 아, 이 세계적인 선수도 이렇군요.
좀 이번 미션은 좀 걱정이 덜 돼요. 진종오 선수가 같이 하잖아요.
예.
표적이 넘어지긴 했는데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안 맞았다고요?
본인은 자신 있게 지금 얘기를 하거든요.
네, 진종오 선수는 맞았다라고 지금
밑에 맞았다고요? 맞은 것 같은데요?
예, 본인은 맞은 걸로 판단해요.
판단을 하고 있는데, 자, 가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안 맞았어, 안 맞았어.
근데 진종오 선수 지금 그대로 해도 되겠어요?
이럴 경우에는
이거 한번 한 두 발 그 워밍업을 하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괜찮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laughs>
충분히 맞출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이 있는 것 같아요.
바로 도전하겠습니다.
바로 도전입니다.
아, 근데 제가 볼 때는 무모한 도전인데요, 이거는.
거총.
가나요? 가요?
오늘만큼은 정말 성공을 해야죠.
3연패는 없습니다.
실패하면 끝입니다. 끝이에요.
어려운 미션을 해서 어렵게 성공하면 또 성공한 만큼 뿌듯함이 생기니까.
자, 총 11발 쏘셔서 성공하셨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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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잠깐만. 11발이나 쐈어요?
아무래도 가장 걱정되는 게 우리 김병만 씨 빼고
네.
네.
두 분이 제일 걱정되는데. <laughs>
오, 성공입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와, 노우진 선수
웬일입니까, 노우진 선수?
첫 번째 총알로 성공을 시켰습니다. 예, 첫 번째 도전만에 첫 번째 도전 이휘재 선수.
와, 저 1, 2단계 두 발에. 와. 아, 형 네 발이나 쐈어요? 그래요?
잠깐만. 아, 진종오 선수.
아우, 맞았습니다.
예.
성공입니다. 전 세계에서 이 정도 거리에서 이 정도 표적을 맞힐 수 있는 선수가 몇 명 정도나 될까요?
글쎄, 처음 봐요, 지금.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처음 봐요.
와, <laughs> 진종오 선수 이제야 웃습니다.
예.
네, 이제야 웃습니다.
이게 뭐 하는 행동이었어요? 어쨌든 저랑 노우진 씨 오늘 잘했네요. 에이.
제일 잘했습니다.
어이, 큰일 날 뻔했네. 나는 11발만에 성공했으면 큰일 날 뻔한 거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재능 없는 두 분하고 하려니까.
두 발만 넘어갔어도. 일단 잘하긴 잘했어요. 버림받은 유기동물을 위한 희망 프로젝트 168시간의 도전. 다음 주에도 많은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가족의탄생! 가족의탄생!